진심으로 존경합니다. 우리는 반드시 이겼습니다. 대한민국이, 자유 대한민국이 아사 직전 죽어가기 직전에 이 나라를 인공호흡시켜서 살려내겠다고 외치신 분이 바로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비상계엄령을 선포해서 지금 대한민국이 이렇게 죽어가고 있고 죽었다라고 일깨워준 분이 바로 윤석열 대통령님이십니다. 여러분, 만약에 우리의 자손들이 죽어가고 있다면, 아니 저 강도들에게 죽어가고 있다면 우리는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내 자녀가 건물 안에 있는데 불이 나서 저 가스가 폭발하기 직전이라고 할지라도 부모는 불 속에 뛰어들어가 내 자식을 건져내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가 뽑은 우리의 대통령은 이 국민을 죽게 내버려둘 수 없어서 그는 비상계엄령으로 국민을 깨우기 시작했습니다. 인공호흡을 시켜서 젊은이들을 일깨우고 있습니다. 우리 광화문의 전광훈 목사님을 중심으로 해서 그동안 만 7년 이상을 이 나라를 공산화로 막기 위해서 몸부림을 쳤던 그 불길이 이제는 젊은이들을 통해서 전국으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광화문의 위력인 것입니다. 광화문이 아니었다면 대한민국은 이미 공산화가 되고도 남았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저 사법부를 보십시오. 헌재를 보십시오. 우리법 연구회를 통해서 사법부가 죽었습니다. 그리고 저 부정선거를 통해서 가짜 국회의원 된 저 강도 같은 자들이 이 나라의 탄핵을 29번 시키고 행정부를 마비시켜서 이 나라의 삼권 분립을 완전히 죽여놨습니다.
더 이상 견딜 수가 없어서 대통령은 이러다가는 우리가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종북 세력들에 의해서 공산화가 될 것이고 친중 세력에 의해서 중국의 공산화가 될 거라는 것을 알기에 그는 이래서는 안 된다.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의 실상을 낱낱이 알려준 것입니다. 여러분, 나라를 살리기 위해 이 자리에 왔으면, 이 자리에 나오셨으면 골목골목에 서 계신 분들도 한번 깃발과 손을 한번 흔들면서 윤석열 하면 대통령 한번 합시다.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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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얼마나 지금 우리 국민이 이렇게 깨어나고 있는 것에 대해서 감사합니까? 죽으면요, 옛날에 사람이 죽으면 상여를 메고 나갑니다. 상여를 메고 나갈 때 앞에 가는 사람이 종을 치면서 가네 가네 하면서 나가죠. 저는 이렇게 봅니다. 가네 가네 대한민국 이대로 가면 종북되고 이대로 가면 종중되네. 그러면 뒤에 있는 사람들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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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이 어이가 뭔지 아십니까? 죽은 사람이 마지막 죽을 때 외치는 말이 어머니입니다. 어머니. 그래서 죽은 사자를 대신해서 어머니 어머니 하고 불러주는 거예요. 그러면 그의 유가족들이 뒤에 가서 애고 애고 하고 갑니다. 애고는 뭐예요? 슬플 애자 고알고자입니다. 바로 이 대한민국이 다 죽어가고 죽어있는 저 사법부 그리고 저 입법부의 강도들에 의해서 행정부가 죽어가서 우리가 완전히 종북으로 종중으로 공산화되기 직전에 이 나라의 슬픔을 그대로 내버려둘 수 없어서 애고 대신에 비상계엄령으로 국민을 계몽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살아난 것입니다. 그 증거를 제가 얘기할까요? 2019년 7월 10일 저 더불어민주당, 더불어공산당이죠. 더불어민주당 놈들은 양정철에 의해서 단교 협약을 맺었습니다. 중국의 공산당의 사상과 체제를 그대로 가져오겠다고 이 후진타오가 교장이고 시진핑이 교장이었던 그 중국의 공산주의 사상과 체계를 가지고 와서 이제 우리는 중국의 공산당을 당을 만들 것이며 중국의 속국이 되든지 아니면 중국의 자치구가 되어 영구히 더불어민주당이 정권을 잡을 테니 부정선거에 우리 함께해 주십시오. 그래서 여러분, 부정선거를 중국과 함께해서 그 이해찬이가 50년, 20년 영구 집권하겠다고 외쳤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저 당겨 협약을 맞은 그 더불어민주당은 가짜 국회의원들, 강도 같은 놈들 반드시 해산시켜야 됩니다.
맞습니다.
더불어민주당 해산하자!
해산하자!
해산시키자!
해산시키자!
해산시키자! 여러분, 그뿐인지 아십니까? 이 어영 경제인들 신중의 기업인들이 여시계라고 하는 것을 법인을 만들었습니다. 여시계는 중국의 경제와 그리고 중국의 체제를 그대로 이어받겠다고 하는 기업인들 그리고 학자들, 그뿐 아니라 이것이 지금에 와서는 대내 미래 연구원이라고 이름을 바꿔놨더라고요. 그런데 이들이 말이에요, 국민의 힘에도 다 들어가서 중국의 하수인이 되어 있어요, 여러분. 지금 이번에 우리가 정신 차리지 않으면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중국에 먹혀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하는 바람에 이것이 밝혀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후손을 위해서 우리는 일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일어나야 됩니다. 10대, 20대, 30대, 40대, 50대 할 것 없이 전 국민이 3월 1일 날 몰수히 나와야 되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위기에 처해 있는데 뭐하고 있는 것입니까? 여러분 보십시오. 이승만 대통령은 말입니다. 6.25가 터졌을 때 대학생들을 전쟁터에 군 징집 면제를 해줘서 안 내보냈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저들의 인재들을 키워내야 대한민국의 미래의 경제를 발전시킬 수 있다고 해서 대학생들을 전쟁터에 안 내보내고 오히려 고등학생을 내보냈어요. 여러분, 그것은 정확하게 박정희 대통령 때 이승만 대통령이 키워놓은 인재들을 통해서 우리 대한민국이 산업화, 동남아에서 아니 세계에서 이렇게 잘 사는 나라가 된 것입니다.
저는 지난주에 캄보디아하고 태국을 갔다 왔습니다. 그리고 미얀마, 그리고 라오스 이런 지역을 돌아보니까 중국이 경제권을 가지고 저들을 다 먹어가고 있고 도로를 뚫고 해양을 장악하고 나가고 있어요. 지금 중국이라는 나라가 먹는 순간, 공산화가 되는 순간에 여러분 잘 아는 저 캄보디아 같은 데서는 말할 수 없는 어려움이 왔다는 것이죠. 수많은 사람이 죽은 것입니다. 우리가 살기 위해서 이제는 반드시 우리가 일어나야 되는데 3월 1일 날 전 국민이 다 나와서 천만이 모여 대한민국을 살립시다. 한 가지만 더 얘기하죠. 부정선거는요 반드시 밝혀내야 되는데 이게 국제적으로 중국과 묶여있기 때문에 우리 혼자의 힘으로는 절대 대한민국의 저 선관위가 움직이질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미국과 우리 한국이 함께할 것입니다. 내주에는 미국에서 이 부정선거 그리고 이 중국의 간첩들을 잡기 위해서 함께 움직일 거예요. 우리 모두 하나로 뭉쳐서 대한민국 살려내자. 윤석열 대통령은 반드시 나오도록 하고요. 우리 지금까지 이 자리를 지켜온 전광훈 목사님과 우리 광화문 세력들을 중심으로 해서 전 국민이요, 저 바깥에서 함께하고 있는 분들도 다 그날만큼은 광화문으로 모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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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자, 수고하신 우리 장학일 목사님 되시고, 자, 지금부터 제가 선창을 하고 후창으로 따라하면 흔듭니다. 이재명을 구속하라! 이재명을 구속하라! 이재명을 구속하라! 민주당을 해체하라! 헌법재판소 해체하라! 공수처를 해체하라! 공수처를 해체하라! 문형배를 사퇴하라! 이재명을 체포하라! 됐습니까? 아, 위에서 찍었대. 자, 이제 내리시고. 자, 구속도 좋고 체포도 좋은데.